네, 안녕하세요. 뭐 많은 분들이 음, 뭐 바쁘신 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저 어젯밤에 아, 밤 열 시 사십 분쯤에 이제 우리 기동 공육일이 님께서 그 막 연락을 주시고, 근데 어제는 이제 좀 피곤해서 일찍 잠들 때인데 어, 막 그렇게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중요한 일이 있다고. 그래서 보니까 뭐 케이와이씨가 이제 대량 지금 한국에서 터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이셨고요. 아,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침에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커피 도사님도 하시고 뭐 이렇게 막 했어요. K, 어, 파이코인 KYC 대량 통과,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이렇게 됐는데, 어, 이거를 좀 정확히, 예, 음, 예, 예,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뭐 다들, 어, 다운님도 해주시고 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어제 그 보니까 이제 기동 공육일이 님이 전화 오- 와서 보니까 어, 지금 이게 떴다. KYC show your name with validator. 그다음 검증자와 함께 이름 표시하고, 그러니까 내용은 뭐냐면 KYC 과정에서 귀하의 계정과 관련된 이름이 어, 이름 때문에 이제 이름 변경 뭐 혹은 케이와이씨에 제공, 케이와이씨에 제공된 이름과 일치하지 않는다. KYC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동의, allow를 여기 이제 허용이 이제 allow죠. 그다음에 아니나 그런 거 give up 안 해. 그러면 dismiss죠. 어, 이렇게 해서 allow를 눌러야 된다. 더 자세한 어, 것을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참여해라. 뭐 이 내용을 어제 기동 공육일이 님이 보내주셨어요. 근데 뭐 막 잠들라 그러기 때문에 요 이게 뭔 소리야 이제 그래가지고서 제가 전화를 해봤더니 어 마침 이제 제 친구도 예, 아침에 이게 문자가 왔어요. 그 커피 도사님 데려하고 나도 오늘 아침에 영상 통과했어. 대박 이러면서 이제 친구가 왔더라고요. 커피 도사님 거 보고. 기동공육이 님이 해주신 거는 이런 내용이에요. 예, 고사님, 내가, <laughs> 나는 보니까 나는 브라우저 들어가서 KYC 들어가니까 나는 검증하는 게 나오는데 안 된 사람들은 그게 나오나 보군요. Validator 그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보니까요, 그, 지금 한국 사람들 엄청나게 많이 통과가 되고 있어요.
어,
이게 지금 이제 모르고 아직 그 파이 브라우저에서 케이와이씨 점 파이를 못 누른 사람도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아,
이걸 영상으로 하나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좀 급하게.
아, 그, 그럼 내일 아침에 하나 만들어서 올려야 되겠다. 아, 그러면은 지금 한국 사람들 많이 통과되고 있어요.
예, 급, 예. 예, 지금 막 채팅방에 너도 나도 막 올리고 저희 집사람도 지금 방금 전 통과했고요.
네, 네. 어, 어,
또 통화하신 분들도 한 다섯 분 정도 통화를 했거든요. 제 어닝팀 중에서도요.
음, 우리 마누라, 마누라 거도 한번 봐야 되겠다.
그래. 예, 예. 사모님, 그도 그 파이 브라우저에서 케이와이씨 점 파이 한번 눌러보시면은 혹시나 안 되면 전화기 껐다가 검토 진행 중이면 전화기 껐다가 키 보니까 또 그 화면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지금 또 전화 들어왔네요.
이게 꼭 이름뿐만이 아니고,
이름에 한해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름에 한해서.
예, 정확하게는 지금 모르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 아무튼 이게 정말.
예, 대량으로 지금 통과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지금 케이와이씨는, 지금 KYC 통과되는 거는 백- 예전에 통과된 거랑 좀 다른 거라고 그랬죠?
예.
이거는. 일단 매,
지금은, 지금 일부는 그, 그 있지 않습니까? 완전 통과된 거 말고요.
네,
임시 통과로 뜨는 분도 계시고요.
네.
임시 통과는 주황색으로 나오고 완전 통과되신 분은 녹색으로 나오거든요.
아, 이게 원래 나처럼 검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해줘야 되는데, 나만 해도 뭐 내일이 바빠서 못 해주잖아요.
그렇고요. 예, 예. 예, 많이 못하시죠. 예.
아,
한 사람 앞에 열 명만 기본 해줘도요.
네.
굉장히 그 빨리 일이 진행될 것 같은데요.
음, 알았습니다. 나도 한번 오늘, 오늘 또 전화 받은 김에 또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예, 어닝 팀원들 중에서 아직 통과 안 되신 분들이 있으면 한번 그렇게 파이 브라우저에서 케이와이씨 점 파이 눌러서 팝업창이 뜨면 allow 한번 눌러주라고 해보시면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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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통과된 걸로 나올 겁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네.
예.
지금 기동 공육일이 님 이제 얘기가 지금 이런 걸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파이 브라우저 들어가서 여기 KYC 파이, 음, 예, 여기서 KYC 파이 이거, 아이고, 여기 지금 KYC 파이, 어, 여기 들어가서 한번 검증해 봐라. 이제 검증해 보니까, 해보니까 이제 꼭 이거 아니더라도 그 요즘 이제 mainnet 체크리스트 보게 되면은 에, KYC 검증까지는 와 있어야 되는데 그 앞에도 잘못된 게 있더라고요. 어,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람들이 케이와이씨가 대량으로 통과되고 있으니까 저희 딸도 그 비밀 지갑 다시 생성하는 거 이거 여기에 걸려 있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우리 직원도 지금 거기에 걸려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KYC 파일을 지금이라도 한번 들어가 봐라. 그래 뭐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일단은 아, 완벽한 케이와이씨는 아니지만 아무튼 요번에 KYC 통과된 사람은 뭐 보라색이고 뭐 안 그런 사람은 녹색이라는데 그건 중요한, 아직은 중요한 거 아닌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고 이제 제 친구도 이름 때문에 통과가 안 됐는지, 그러니까 이름, 이름이 제일 중, 케이와이씨라는 게 야, 이 사람이 너야? 이거 확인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름과 관련된 모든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잘못된 이름뿐만 아니라. 아, 친구하고 아직 통화를 못 했는데 친구도 지금 음, 커피도사님 거에서 어, 새벽에 이렇게 여섯 시 오십육 분에 어, 줬네요. 그래서 아, 통화는 못했고, 아, 이거 이제 기동 공육일이 님이 주셨고, 이것 때문에 지금 뭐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다 드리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영상 만들어 올립니다. 네, 감사합니다.